안녕하세요. 저는 부동산 전문가 클레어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떠나보내고 대망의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전개가 될지 여러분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일단 이천이십삼 년을 한번 정리하자면요. 올해는 정말 누구에게도 쉽지 않은 그런 해였습니다. 첫째, 예상을 뛰어넘는 이자율 상승이 있었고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된 이자 상승은 한때 시월 말에 팔 퍼센트를 넘기까지 했습니다. 둘째는 극심한 매물 부족으로 바이어들이 집을 사기가 너무 힘든 시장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집들에는 복수 오퍼가 들어와서 cash로 사는 바이어가 정말 매물을 싹쓸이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도 했고요. 첫 집을 구매하는 first home buyer가 이십 퍼센트 혹은 그 미만의 down pay를 할 경우에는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완전히 박탈당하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first home buyer들이 시장을 떠나기도 했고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전국에서 거의 사십 퍼센트가 cash로 거래가 되었고 남가주 일부 지역은 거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퍼센트가 완전 cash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매물 부족 현상은 전국에서 아무도 집을 팔려고 하지 않았던 겁니다. 전국의 주택 모기지를 갖고 있는 사람의 팔십 퍼센트가 오 퍼센트 미만의 이자율을 갖고 있는 거죠. 대부분의 seller들은 집을 팔고 또 다른 집을 사려고 하면 너무나 높은 이자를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아예 이사를 하지 못하고 집에 묶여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결국 이자율 상승은 바이어도 줄었고 seller도 줄었고 또 수요, 공급, 거래까지 다 같이 줄었던 그런 해였습니다. 연준이 이자를 올리기 시작했을 때 많은 분들이 집값 하락을 기대를 했지만 막상 극심한 매물 부족으로 오히려 가격은 더 오르게 되었습니다. 집값은 매달 조금씩 영 점 몇 퍼센트, 일 퍼센트 이렇게 오르는데요. 지난 사십구 년간의 집값 상승 그 평균과 이천이십삼 년을 비교하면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집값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고 맞이하는 이천이십사 년은 이보다 훨씬 더 긍정적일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일단 인플레이션은 확실히 둔화된 것 같고요. 십일월 씨피이 index가 삼 점 이 퍼센트로 발표되었고요. 식품과 에너지 비용을 제외한 코어 인플레이션도 일 점 구 퍼센트로 이 퍼센트 아래로 살짝 내려갔습니다. 이에 따라서 연준은 십이월 십삼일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 미팅에서 내년에 세 차례 금리 인하를 예고를 했습니다. 시장은 내년 기준으로 금리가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내려갈 거를 기대하는데요. 지금 약 오 점 이오, 오 점 오 퍼센트에서 내년에 사 점 오, 사 점 칠 퍼센트 정도로 내려갈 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사 년을 아주 낙관적으로 보면서 이보다 더 공격적으로 이자가 하락할 거라고 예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자율 하락폭은 연준이 발표한 것과 시장이 기대하고 해석하는 거에 분명히 아직까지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실제 그 이자 하락의 시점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많은 분들이 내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들었으면 시장이 하루아침에 반전이 이루어지진 않지만 아주 서서히 그리고 개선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전체의 주택시장을 한번 보면은요. 주택가격 상승률에 대한 예상은 기관마다 다르긴 합니다. 근데 여덟 군데 그 기간의 평균을 보면 내년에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집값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난 사십 년간의 평균 집값 상승률을 살펴보면은요, 전국의 사 점 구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남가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오 점 오 퍼센트 집값 상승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내년에는 집값 상승이 약간 둔화된다, 슬로우된다 그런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집이 거래되는 물량도 약 오백만 채로 지금 올해보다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걸로 예상을 하고요. 즉 가격 상승은 그리 심하지 않고 거래량은 늘어난다고 하니 굉장히 이제 전망이 긍정적인 편인 거죠. 또 이자율을 살펴보면 최근 십일월부터 계속 지금 연속 구 주째 하락을 하고 있어서 십이월 삼십일 오늘 기준으로 삼십 년 고정이자가 육 점 육 퍼센트 정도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반가운 소식은 예상보다 더 많은 집들이 연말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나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직도 매물이 모자라긴 하지만 일단 십일월, 십이월이 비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작년보다 더 많은 매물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도표에서 점선으로 표시된 그 라인이 보통 연말 휴가 시즌이면은 보여주는 급격한 매물 숫자의 하락 곡선인데요. 올해는 예상을 뒤엎고 매물 숫자가 작년 십일월보다 더 많아졌습니다. 이것은 이자율 하락에 대한 그 시장의 기대감으로 더 많은 셀러들이 매물을 시장에 내놓기 시작한 겁니다. 비시즌인 Thanksgiving 기간에 오만 팔천 채의 집이 전국에 매물로 나왔고요. 만 채 정도가 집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여태까지 전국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 남가주 시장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일단 이천이십삼 년 남가주 주택시장은요, 높은 이자율에도 불구하고 가격 기록을 갱신하면서 계속 치솟았는데요. 엘에이를 비롯한 남가주 주택시장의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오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는 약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지역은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가격 상승이 계속되고 정말 강력한 그런 seller's market이 되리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얼바인이 있는 오렌지 카운티를 한번 살펴보면요. 참고할 수 있는 지표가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매물 숫자 한 가지만 보더라도 시사하는 바가 정말 큽니다. 팔려나가는 매물이 일월부터 시장에 나와서 봄, 여름이 되면 점점 많아지고 가을, 겨울이 되면 줄어드는 이런 곡선을 그리는데요. 보라색 라인이 이천십구 년으로 아주 팬데믹 이전의 전형적인 그런 패턴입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경우에 보통 일월에 약 오천 개 정도의 매물로 시작을 해서 그 다음 매물이 점점점 많아졌다가 칠천오백 개 정도 됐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벨 커브를 그리는데요. 현재 오렌지 카운티에는 지금 약 천칠백 개 정도 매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약 천칠백 개로 시작을 할 거고요. 얼바인 기준으로는 일월달 시작할 때 한 오백 개 정도 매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시점으로 지금 십이월 삼십일 기준 얼바인에는 약 백십 개 정도의 매물이 있습니다. 이 한 가지 데이터만 보더라도 절대적인 매물 부족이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 계속 가격 상승을 주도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백만 불 미만의 매물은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 복수 오퍼가 들어오고 캐시로 사는 투자자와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서 바이어들이 쉽게 집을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계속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자율 개선으로 시장은 활기를 찾을 겁니다. 존 번스 리서치 앤 컨설팅 전문 조사 기관에서는요, 모기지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가 되면 더 많은 바이어가 움직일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오 점 오 퍼센트가 매직 넘버가 되겠죠. 이천이십사 년은 전국적으로 거래가 늘고 시장이 점차적으로 활발해지면서 아주 서서히 회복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남가주 시장은 여전히 치열하고 가격 상승도 올해보다 더 높을 겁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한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이번 한 해 동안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여러분 모두 부동산으로 원하시는 목표를 꼭 이루시고 정말 좋은 일만 생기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